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 일어나 오늘 하루를 중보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들이 새벽 제단을 주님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이들이 새벽에 드리는 그 간절한 기도도 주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계획하신 아름다운 하루, 복된 주일 되게 하옵소서. 새벽부터 주일 낮 예배, 주일 저녁 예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 예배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바른 올바른 하나님 기뻐하신 예배를 드렸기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느헤미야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마음판에 새겨야 될 말씀 들려지게 하시고 또 살아내야 될 말씀도 돌려지어서 그대로 살아냈기에 결과가 복이 되는 인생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부터 느헤미야서 새벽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이 느헤미야서를 나누기 전에 우리 표를 하나 좀 볼까요? 어, 여러분들 에스라서 할 때 에스라서 전체 내용은 일 차 기한과 이 차 기한 내용이라고 그래서 그죠? 그래서 에스라서 일 장부터 육 장이 일 차 기한 이야기고 에스라서 칠 장부터 십 장이 이 차 기한 내용이다. 아, 그에 대해서 우리 에스라서를 어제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표를 보면 제삼 차 기한이, 제삼 차 기한이 비씨 사백사십사 년에 일어났는데 에스라 중심으로 이 차 기한이 일어나고 나서 십사 년 후입니다. 이게 느헤미야서 일 장부터 십삼 절 전체인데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돌아와서 성벽 재건공사를 하고 신앙 개혁 운동을 벌이는 어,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 느헤미야서 전체를 총괄하면 다음 표와 비슷하게 나올 것입니다. 성벽 재건 공사가 일 장부터 칠 장인데 재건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재건 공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성벽이 느헤미야서 육 장에 완성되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돌아온 그 일 차 포로기한들 인구를 다시 확인하는 모습도 기록해 놨습니다. 그리고 팔 장부터 십삼 절은 언약 갱신운동과 그 언약에 대한 순종 다짐 뭐 이런 것들이 말씀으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 내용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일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이거는 느헤미야가 제삼 차 기한의 중심자로서 어, 비씨 사백사십사 년 삼 차 포로귀환자를 이끌고 돌아온 이야기 하면서 그 중심 인물은 느헤미야인데, 그런 수상궁, 왕의 술 따른 자, 제법 높은 고위 관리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어, 느헤미야 개인으로 보면은 어쩌면 그 나라에서 그냥 고위 공무원으로 공부하는 것이 일신적 안위를 유지하는 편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의 마음속에는 늘 고국이 있었기 때문에 그 성벽이 아직도 무너지고 그것이 다시 어, 복원되지 않았다는 소식을 자기 동생으로부터 듣고 그 일을 놓고 슬퍼하며 울며 기도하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 이 하나니는 어, 느헤미야의 동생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그렇게 유다에 갔다 왔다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 사로잡힌 사람은 사람하고 또 돌아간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 자세한 상황을 물어볼 수밖에 없었죠. 왜? 마음은 늘 예루살렘에 있고 마음은 늘 약속의 땅, 하나님 주신 땅, 그 가나안 땅에 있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자기는 높은 지위에 있지만 지금 나라가 어떠니? 지금 그 성벽은 어떻게 복원되었니? 성전에서 예배는 잘 드리고 있니? 뭐 이런 이야기를 물어봤겠죠. 그런데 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큰 환난을 당하고 돌아온 백성들도 마찬가지고 남은 백성들도 마찬가지고 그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는다는 것은 예루살렘 성벽이 완전히 이렇게 재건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뚫어진 성벽으로 도둑들이, 적들이 와서 약탈해가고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직도 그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탄 채로 재건되지 못하고, 우리가 앞에서 에스라서에도 살펴봤죠. 음, 성벽 재건 공사를 하려고 그래도 계속 방해했고 성전도 방해받다가 십육 년 동안 중단되었다가 겨우 완성됐잖아요. 그죠? 이 성벽이 완성되고 성벽이 복원돼야 될 이유는 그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이 보존되고 또 성 안에 있는 성전이 보존되기 위해서는 이 성벽이 세워지는 거예요. 다시 이 성이 다시 복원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런데 일 차 포로귀환이 있고 또 이 차 포로귀환이 칠십구 년 만에 일어나고 그로부터 십사 년, 십삼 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성벽이 허물어진 채로 불탄 채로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성전이 이어받는다는 이야기고 예루살렘 성내에 있는 백성들이 이어받는다는 이야기잖아요. 아직도 도둑들이 와서 약탈해 갈 수도 있고 이방인들이 출입할 수 있는 그런 성벽 상태니까, 아, 내가 빨리 가서 이 성벽을 빨리 공사를 완성해야 되겠다. 그런 거룩한 부담감이 그에게 있었겠죠.
그래서 사 절, 내가 이 말을 듣고 이 말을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진 채로 불탄 채로 그대로 있는 이야기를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 자, 오늘 에, 아, 느헤미야가 어떤 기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지 오늘 우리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 안위를 생각하면 어쩌면 거기서 높은 고위 공무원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비유하자면 오늘날 한국의 어떤 사람이 한국의 어떤 사람이 미국에 가가지고 뭐 미국 백악관이나 그게 고위 공무원이 된 상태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한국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서울이 곧 함락될 위기가 있고 백성들이 위기에 빠졌다는 이야기 들렸을 때 그 백악관에 들어가 있는 한국 공무원이 자기 안위만 생각하고 그냥 거기서 그렇게 있을 것인가, 뭔가 민족을 위한 역할이 있을 것인가, 그 고민하는 것이죠. 그죠? 느헤미야는 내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내가 돌아가서 빨리 저 성벽을 복원해서 성전도 보존하고 하나님의 백성들도 보호하는 그 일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가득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놓고 하나님 앞에 울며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더라. 어떻게 기도했는지 보십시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했다. 제가 종종 이야기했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니까. 저 성벽이 무너진 채로 지금까지 있는 것도 안타깝지만, 그렇지만 저 무너진 성벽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조속하게 다시 지을 수 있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두 번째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긍휼도 베풀고 하나님의 백성들 축복도 하지만 때로는 잘못했을 때는 하나님은 아주 심할 정도로 징계도 하셔서 그 백성들이 깨닫고 돌아오게 하시는, 왜 성문이 불타버렸죠? 왜 성전이 불타버렸죠? 왜 성벽이 파괴된 채로 아직도 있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늘 코람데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는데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라 잘못했을 때는 따끔하게 충고도 하고 징계도 하고 심판까지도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는 것. 마지막 재판장으로 오실, 다시 오실 그 재림주님을 기억하고 사는 것. 우리 매주 예배마다 선포하잖아요. 이 땅의 모든 통치자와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할 그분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 하마시아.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 그 예수와를 기억하는 사람은 오늘 이 땅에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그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이것도 약속하셨잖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신 주님 구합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모든 잘못된 일이 성벽이 왜 파괴되었고 성전조차도 왜 불타버렸으며 이제 겨우 성전을 얻어서 하나님의 백성 자리에 돌아온 것, 우리가 이제 주님을 사랑할 것입니다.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저 성벽도 다시 복원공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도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를 좀 닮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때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렇지만 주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킨 자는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합니다. 울면서 기도하였고 슬피 울면서 기도하였고 밤낮으로 무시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먼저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합니다. 항상 기도의 처음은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기도는 회개 기도죠. 왜 성벽이 불타버렸는가? 왜 포로로 좁혀, 아, 잡혀와 버렸는가? 왜 아직까지도 이 성벽은 복원되지 못하는가? 우리들이 죄 때문이답니다. 우리들이 죄 때문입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께 범죄한 죄를 자복합니다. 이제 주님은 귀를 기울이시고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털어주십시오. 나도 죄 지었고 내 아버지 집도 죄를 지었습니다. 조상 때부터 죄 지은 것은 결국 우리의 불순종으로, 이민족의 불순종으로 우리 잘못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 집 성전조차도 불태워버리셨고 그 땅에서 우리를 쫓겨나서 이방인 이 땅에 와서 제가 아직도 이곳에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이죠. 그죠? 이제 제가 고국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나의 죄도 용서하시고 조상들의 죄를 용서하셔서 제가 돌아가서 저 성벽이 빨리 복원될 수 있는 그 공사를 하게 하옵소서. 그 기도죠. 하늘의 하나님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께, 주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먼저 회개 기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기도를 하려면 먼저 우리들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내가 주의 계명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내가 말씀에서 이탈할 이 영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났음을 인정합니다. 모든 것은 주님이 하셨음을 제가 인정합니다. 그죠?
자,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했습니다. 누가? 조상 때부터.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결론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도 그 일을 지속함으로 결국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버리시고 결국 하나님의 성전까지 버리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이죠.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우리가 지키지 아니해서 이런 결론까지 이르렀고 지금까지 성벽이 다시 회복되지 못한 것 다 우리들이 죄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죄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이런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약속을 하지 않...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이야기했죠. 우리가 하나님이 과거에 약속하신 것, 그것을 지금이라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붙들고 내가 돌아갈 자리에서 돌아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신다고 약속한 게 있거든요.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이게 신명기 삼십 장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신명기 삼십 장 한번 펴보십시오. 신명기 삼십 장 말씀을 펴보면은 구약성경 삼백구 면입니다. 내가 너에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너에게 임함으로, 복도 임하고 저주가 임할 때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 기억나거든. 아, 이 저주가 이 징계가 우리 죄 때문이구나 생각나거든, 깨달아지거든 이 말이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쫓겨간 어디서부터라도 다시 모실 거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 바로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붙들고 지금 누가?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잘못된 거 깨달았습니다. 이 원인이 무엇인지 압니다. 그는 이제 주께로 돌아와서 주님 앞에 구하오니 우리들이 원래 있던 장소로 돌아가게 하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회복이고, 회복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번성하게 되는 것이고 그 자리에서 승리하는 약속이오니 이제 그 일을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는 그 약속이죠. 그죠? 자, 팔 절 다시 돌아갑니다. 옛적에 주께서 모세 시대에 신명기 삼십 장에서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다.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다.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잘못했을 때 그 결과도 미리 말씀해 주니까 참 감사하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것을 지금이라도 깨달았다면 이 말이죠. 지금이라도 깨달았다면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이 신명기 삼십 장 말씀이 이루어져서 일 차 기한이 이루어졌고 이 차 기한이 이루어져서 에스라를 중심으로 신앙 개혁운동이 일어났잖아요. 그로부터 지금 십삼 년, 십사 년이 흐른 시점에 지금 느헤미야가 이 소식을 듣고 기도하는 거예요.
신명기 삼십 장에 약속한 대로 우리들을 모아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그러므로 저도 이제 돌아가서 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말이죠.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뭘? 그때 약속하신 것, 그때 하신 말씀 그대로 행하여 주셔서 이제 포로귀환되고 성전도 건축되고 언약 갱신운동도 일어나고 있는데 제가 가서 마지막 마무리 성벽공사하고 싶습니다. 이 말이죠. 십 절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 주의 백성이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그랬죠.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진노하실 때 하나님 이 백성이 아니고 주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그때 큰 권능과 약속으로 애굽에서 탈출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들을 멸해버리면 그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이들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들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서 제대로 잘 살 테니 저를 돌아가게 하셔서. 이제 여기는 높은 갈, 어, 그 어떤 왕의 관리도 있기 때문에 왕의 허락을 받아야 되거든요. 지금 기도하는 이유는 내가 왕에게 말해서 고국으로 돌아간다고 말할 때 그 왕이 내 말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달라는 이야기죠. 지금 높은 관리니까 자기 마음대로 돌아갈 수 없어요. 왕의 허락을 받아야 되거든요. 또 왕의 허락을 받아야 돌아가서 그 성벽 재건공사는 물자라든지 이런 것도 지원도 받을 수 있잖아요. 그 일이 잘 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시되 특별히 나 느헤미야를 축복하셔서 그 일을 하게 하소서 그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십일 절 주여 구하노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길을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 지금 저 예루살렘 성벽을 놓고 나처럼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내 동생 하나니도 기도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는 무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이제 다시 무릎 꿇고 기도하오니 오늘 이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서 오늘 종이 형통하여서 이 사람들 앞에서 지금 이 나라의 왕들과 그 관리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왜? 왕의 허락이 떨어져야 되고 왕의 도움을 받아서 제삼 차 개헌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그때 내가 왕의 술관은, 오늘날 말하면 뭐 청와대 높은 관리로 생각하면 돼요. 뭐 비서실의 높은 관리 정도, 그죠? 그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이죠, 그죠? 자, 오늘 느헤미야가 하는 기도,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먼저 회개 기도부터 합니다. 나와 우리 아버지들이, 우리 조상들이 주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범죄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백성들이 깨닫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죄가 웬일인지 알고 하나님 앞에 고하는 사람들은 긍휼을 베풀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우리가 돌아가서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예루살렘에서 하기를 원하니 이제 왕에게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하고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자, 오늘 고국의 현실을 놓고 안타까워하면서 자신의 개인의 안달보다 나라를 먼저 생각하고 민족을 먼저 생각하는 이 느헤미야 영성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또 돌아가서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기도가 응답됨으로 자기가 고국으로 돌아가서 그 성벽 공사를 잘 완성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달라고 기도하는 것. 오늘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담고 우리가 이 민족을 위해서 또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도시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느헤미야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을 새벽마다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느헤미야의 영성을 담게 하시고 느헤미야처럼 기도하여 응답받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조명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복된 주일 새벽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오늘 주일 낮 예배와 주일 저녁 예배로 영광 돌릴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느헤미야서를 통하여 우리 각 사람이 주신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잘 듣게 하옵소서. 들은 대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그 순종이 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 아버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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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주, 아버지, 아버지요, 주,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요.